어제 제가 이제 노홍철이 이제 넷플릭스 픽이라 그래서 노홍철이 이더리움과 리플을 팔았다 라고 이제 웃자라고 얘기했는데 이게 뉴스가 나왔어 오늘.
음. 뉴스가 나왔다고요?
네네.
<laughs>
노홍철 비트코인 수십억 벌었다더니 기분 확 잡쳐 떡락 인증이라고 넷플릭스에서 이 사진을 같이 올려서 뉴스가 나왔습니다. 야, 이 정도면 기자가 구독자인가?
아, 그런가? 근데 노홍철이 비트코인으로 수십억까지 벌었다라니 저런 내용, 저 내용은 어떤 내용이에요?
아, 몰라요. 그냥 이것만 나왔습니다.
아,
그래서 과거에 비트로 돈을 벌었다라는 내용이 나왔었는데 지금은 이제 암울한 표정이죠. 뭐 결과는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아마 이제 알트코인을 좀 많이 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들고요.
네.
어찌됐든 간에 어제 웃자고 넷플릭스 픽이라고 얘기했던 게 그냥 기사가 됐어.
음, 기사화 됐다.
야, 이 정도면 기자가 구독자인가?
아, 우리 방송 보나? 아, 그런가? 왜 갑자기 이걸 또 기사를 쓰셨대? 아, 혹시 기사님, 그 연락하시면 이제 저희 이야기해 주시면 됩니다.
이게 방송이 나온 지 좀 된 겁니다. 좀 된 건데 이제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래갖고 웃어서 갖고 왔고요. 그리고 좀 있으면 크리스마스잖아요.
네. 크리스마스죠?
크리스마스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산타 릴레이를 한번 기도를 하면 좀 들어주지 않을까.
아, 지금 <laughs> 선물 받으려고 기도하는 이 호랑이 형이에요?
아, 그럼요. 접니다. 네, 산타 할아버지에게 선물을 달라고 기도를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산타 할아버지가 올해는 무슨 선물을 주실까 하고 이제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이냐, 이더리움이냐, 클레이냐, 링크냐, 어떤 선물을 주실까 하고 이제 어린 호랑이가 이제 기도를 하고 있는데, 뭐 요즘에 크리스마스 랠리다 이런 얘기들 있잖아요.
그냥 그 넷 중 하나. 네.
그래서 크리스마스 때마다 비트코인이 어떤 반응을 보였냐 봤더니 그냥 별거 없어요.
그쵸. 별 내용 없어.
이제 야, 산타 할아버지가 크리스마스 때 나에게 선물을 주실 줄 알았는데 사실 선물은 별로 없고 그냥 추세대로 갔습니다.
맞습니다.
추세가 안 좋을 때는 허, 이야, 헝 했기 때문에 사실 크리스마스랑 뭐 크리스마스 랠리가 있다, 뭐가 있다, 연말에 뭐 펌핑이 있다, 사실은 이제 그 날짜대로 보니까 별 반응이 없었습니다.
아, 따라하시고, 이제 버티고. 맞아요. 코인 시장은 뭐 시경이 없습니다.
네, 작년에는 크리스마스 랠리가 조금 있긴 했지만 사실 과거를 보면은 그닥 별로 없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열심히 울지 않고 기도했지만 이제 흑화를 하죠. 어떻게 흑화가 되느냐?
어떡해요?
흑화되는 과정입니다. 빡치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 흑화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제가 아궁이에다가 불을 지피고 있어요. 산타 할아버지 못 들어오기. 제가 살던 집이거든요.
아, 산타 못 들어오게.
네, 우리 집인데, 내가 옛날에 살던 집인데, 산타 할아버지가 나에게 비트코인 선물, 떡상의 선물을 주지 않으면 나는 이제 여기다가 불을 활활 지펴 놓을 것이다.
크리스마스 때 불을 올려놓을 거다.
아, 그렇죠. 흑화됐습니다.
네.
그래서 겨울 때마다 제가 항상 이렇게 뜨는데, 아프리카에 사는데 아프리카의 겨울이 어딨냐라고 얘기하지만 아프리카에도 눈이 옵니다.
눈이 와요?
눈 와요.
아프리카 눈 오는 줄 몰랐네.
이거 사람들이 잘 모르더라고. 아프리카도 눈이 옵니다.
엄청 따뜻한 애 아니에요?
아니에요.
좀 몰랐네.
만년설도 있잖아, 아프리카에는.
아, 그쵸. 산 높은 데는 있죠.
근데 고지대는 눈이 와요.
아,
그리고 패딩 입고 다닙니다.
어,
그래서 저도 이렇게 산타 할아버지 이제 태울 준비가 되었는데, 올해는 좀 크리스마스 때 릴레이를 조금 줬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이런 이제 불장난하는 호랑이의 흑화 과정. 네, 웃자고 좀 가져왔는데 흑화 과정인데, 이 어린 꼬꼬마가 비트코인 존버를 외치면서 어릴 때부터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음. 아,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하두리 아십니까?
하두리 알죠?
아, 이 친구가 이제 중학생이 되면 이렇게 됩니다. 이제 하두리 감성. <laughs> 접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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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중학생. 이제 고등학생이 되면 어떻게 되느냐? 고등학생이 되면 이렇게 됩니다.
근데 이건 좀 잘생겼다.
이게 20살이 되면 어떻게 되느냐?
어, 어, 어,
이렇게 됩니다. <laughs> 얘가 이제 20대 후반이 되면 어떻게 되느냐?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됩니다.
오!
이제 30대로 접어드는 순간 이렇게 됩니다. <laughs> 야, 이게 무슨 일이.
아, 아니, 갑자기 무슨 일이 그 20대에서 30대 넘어갈 때 무슨 풍파가 있었길래.
제가 20대 후반 이후로 이제 비트코인 존버를 하면서 이제 많은 풍파가 있었습니다.
네. 아,
여러분들도 지금 당장 힘들겠지만 비트코인 사기 전, 사고 난 후, 자, 이게 정말 힘들다는 거거든. 존버는 진짜 힘들다.
그렇죠. 네.
그래서 흑화된 호랑이가 또 산타 할아버지 똥구멍 태워먹지 않도록 이번에 크리스마스 때는 조금 반등이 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